직원 스스로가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러면 이 스스로라는 단어가 뭘까라는 거예요. 이게 동기라고 하더라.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유니스 컨설팅의 이동민 principal이라고 합니다. 많은 직장인들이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. 모두가 회사에 나가면 좀 즐겁고 행복하게 일했으면 좋겠다. 그런 게 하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즐겁고 행복하게 일을 하면서 또 조직의 성과도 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죠. 직장을 다니는 사람분들한테 어떤 부분들이 좀 어려움이 있냐라고 물어보면 한 세 가지 증후군들을 얘기하세요. 하나는 슈퍼 직장인 증후군이라고요. 이 가정보다는 일이 우선이야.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. 또 하나는 만성피로 증후군이라고요. 쉬어도 쉬어도 자꾸 피곤해요. 마지막에 보면 이 스마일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. 회사에서는 웃고 있는데 실제 마음속은 슬프고 힘들고 막 한 것들이 있죠. 그래서 통상 이렇게 직장인들한테 물어보면 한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은 해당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. 우리나라가 OECD 국가 56개국을 조사를 해보니까 행복 순위가 30, 40대 남성들을 조사해보니까 49위라고 합니다. 왜 행복하지 않습니까? 물어보면 첫 번째가 돈이래요. 돈. 두 번째가 직장생활. 세 번째가 불안한 자신의 미래. 이 세 가지라고 합니다. 근데 자세히 생각을 해보시면 이 돈과 자신의 미래는 어디하고 직결이 되어 있을까요? 이 직장생활입니다. 직장생활. 이 직장생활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. 또 아울러 요즘에는 제일 이슈가 되는 게 뭐냐면 조직의 소통입니다. 소통. 한 2025년 정도가 되면 전체 노동시장 인구의 75%가 밀레니얼 세대 이상이라고 합니다. 이 밀레니얼 세대들이 일하는 방식이나 성과를 내는 방식들이 과거의 선배들이 하는 방식하고는 굉장히 다르구나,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조직의 성과를 낼 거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에 비해서 이제는 그 성과의 개념 자체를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성과를 냈다라고 하면 이 계획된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얘기를 하죠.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매뉴얼도 만들고요, 업무 방침도 있고요, 거기에 대한 인센티브 제도도 있고요. 근데 이 계획된 목표라는 것들이 요즘에 이게 맞는 얘기냐라는 얘기예요. 저희들이 가끔 가다 보면 콜센터에서 전화가 와요. 이분들한테 계획된 목표라는 게 있어요. 이 할당된 건수라든지 소요 시간이라든지 업무 프로세스의 준수라든지. A 콜센터에 있는 텔레마케터는 계획된 목표들을 다 준수를 해요. 그러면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하죠. 근데 이 B 텔레마케터는 black consumer라고 하죠. 좀 어려운 고객들을 만나서 이런 계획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 경우에는 뭐라고 합니까? 계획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A 텔레마케터는 탁탁탁 시간이 지나면 그냥 자기 계획된 목표가 있으니까 팔든 안 팔든 간에 전화를 끊기 시작해요. 근데 이 B 텔레마케터는 이 화가 난 고객들을 조금 얼르고 달래고 해서 계약을 유지시킵니다. 그러면 시작을 할 때는 A 텔레마케터가 성과를 냈지만 이제 이후에는 누가 성과인가요? B 텔레마케터죠. 요즘에 기업에서 많이 얘기하는 목표라는 것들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라는 거죠. 즉 이제는 성과를 두 가지로 좀 봤으면 좋겠다. 하나는 이 전술적 성과라는 게 있다. 전술적 성과가 뭐냐면 이 지금 많은 기업들이 하고 있는 거죠. 계획된 목표에 맞춰서 효과적으로 실행해서 얻는 효과들. 근데 이 적응적 성과라는 게 있다. 계획에서 벗어나서 유연하게 행동해서 얻는 성과, 즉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대응하는 힘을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앞으로 계획된 일이 많이 발생이 될까요? 계획되지 않은 일들이 많이 발생이 될까요? 바로 계획되지 않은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될 겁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적응적 성과가 발현되는 조직들이 성과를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라는 얘기고요. 마이클 타이슨이라는 권투 선수가 있어요. 이 워낙 개팍하게 이렇게 권투를 하는 선수였죠. 귀도 깨물고. 근데 이 선수하고 매치가 딱 이루어지면 대부분의 상대편의 사람들이 전술을 짜요. 기자가 이러한 부분들의 전술을 듣고 이 타이슨한테 가서 물어봅니다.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하면 딱 한마디가 한답니다. 모든 선수들이 좋은 전략이 있습니다. 근데 아마 나한테 얼굴 한 대만 맞고 나면 아무 생각이 나지 않을 겁니다. 이 요즘에 대한 부분들의 성과의 개념을 어떻게 보셔야 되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, 이 주어진 일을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하는 것들이 어려워지고 있다. 이 직원 스스로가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러면 이 스스로라는 단어가 뭘까라는 거예요. 이게 동기라고 하더라.